음주운전부터 마약 투약까지 법과 도덕을 위반해 아이콘의 전 리더 B.I를 비롯해 국내 연예계의 많은 유명 인사들이 KBS TV 시그널에 출연을 금지당했다. KBS에 따르면 김새론 22, 곽도원 49, Shin Hye Sung 43이 음주운전으로 KBS 출연을 잠정 중단했다. 김새론은 지난 5월 서울 강남구 학동교차로 인근에서 음주 상태로 변압기를 들이받은 혐의로 경찰에 검거됐다. 당시 김새론은 현장에서 혈중알코올 농도 측정 대신 혈액검사를 요청했다. 그 결과 혈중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기준 0.08%를 넘어선 0.2%로 판정됐다. 최근 김새론은 소속사와 전속계약이 만료돼 재계약을 하지 않았다. 한편 한 소식통에 따르면 200년생 미녀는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 곽도원은 지난 9월 25일 오전 4시경 주점에서 만취한 상태로 약 11km를 운전한 혐의를 받고 있다. 당시 곽도원의 혈중알코올 농도는 취소된 면허보다 훨씬 높은 것으로 알려졌다. Shin Hye Sung 신화도 지난 10월 서울 송파구 탄천 2교에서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 측정을 거부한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았다. KBS 방송규제심의위원회 공연 기준에 따르면 사회적 물의를 일으킬 수 있는 불법적이거나 비윤리적인 행위를 한 연예인은 출연을 불허하거나 압박을 가할 수 있으며 정도에 따라 방송을 일시적으로 제한하거나 방송을 중단할 수도 있습니다. 사건 이에 세 사람 모두 KBS에서 잠정 방송 금지 처분을 받았다. KBS는 이날 작곡가 Don Spike 45, 배우 Ha Jung Woo 44, 전 아이콘 멤버 B.I 26의 방송 출연을 정지시켰다고 밝혔다. Don Spike는 지난해 12월부터 9차례에 걸쳐 4,500만 원 상당의 필로폰을 구입해 여성 접수원과 반복적으로 필로폰을 투약하는 등 총 14차례 마약을 투약한 혐의를 받고 있다. 1심에서 혐의를 모두 인정한 그는 지난 12월 20일 결정된 공판에서 검찰로부터 징역 5년을 선고받았다. Ha Jung Woo는 2019년 1월부터 같은 해 9월까지 서울 강남의 환성형외과에서 프로포폴을 불법 투약한 혐의로 벌금 3천만 원을 선고받았다. B.I는 2016년 4월과 5월 지인을 통해 대마초와 환각제 LSD를 구입해 일부 사용한 혐의로 입건됐다. 법원은 B.I에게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을 선고했다. 이와 함께 과태료 150만 원, 사회봉사 80시간, 약물 중독 치료 강의 40시간을 추징했다.